얼마 전 테스트 서버에 자동 디버프 업데이트가 되었다. 던전 입장 시 자동으로 디버프 1회를 시전해주는 기능인데 빨리 본 서버로 넘어올 날만 기다리고 있었다. 하지만 9일 동안 소식이 없었고 오늘 나도 기획자에서 편의성 관련 답변을 보았다. 게임 밸런스를 고려하여 1회 자동 시전 기능은 제거하는 방향으로 검토 중이라고 한다. 매일 정령 탐색이나 하면서 편의성 업데이트를 기대했지만 줬다 뺏는다니 기분이 묘했다. 간만 보는 게 너무 얄미운 듯하다. 안 그래도 보여주기만 하고 시간 끌어서 3분기에 업데이트 하나 걱정했건만 아예 제거를 한다니 앉아서 준비하던 유저들은 엿먹은 듯하다. 안 그래도 유저 빠져나가는 게 느껴지는데 줬다 뺏는 식의 업데이트로 유저들이 더 떠나진 않을지 걱정이다. 디버프 편의성 업데이트를 이번 달까지는 업데이트해줬으면 좋겠다. 또 연사 업데이트처럼 분기 시즌까지 끌지 말자.